오전에도 강의했습니다만은 그 성경에 나오는 복, 이건 뭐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원리도 되고, 어, 그리고 우리가 궁금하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복 주고 똑같은 복을 아담에게도 주고 노아에게도 주고 아브라함에게도 주고, 예수님이 또 오셔가지고 뭐라고 얘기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당신이 그 바로 복의 주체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 찬송에도 있듯이 복의 근원 강림하사 하나님의 아들이 복의 근원으로 오셨다. 그래서 이 에, 복에 대한 그 주제가 있는데, 첫 번째는 복을 왜 주셨나? 두 번째, 어떻게 주셨나? 세 번째가 어, 복의 내용은 무엇인가? 네 번째가 복은 왜 중요한가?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아야 될 그 개념이 필요하죠. 우리가 동서양을 막론하고 뭐 서양에서는 행운이라고 그러고 동양에서는 복이라고 그러는데, 뭐 이 복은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이 복을 세속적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세속적으로. 그래서 잘 먹고 잘 살고 뭐 이런 것들을 복으로 얘기하고, 또 성경에서 보니까 복이 자식 많이 놓고 생육본성이 자식 많이 놓는 거잖아요. 자식 많이 놓고 땅 많이 사고 어, 그 다음에 명예를 걸머지고 이런 것들이 축복이다 이렇게 생각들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성경은 세속적인 것들을 우리에게 지향하도록 하지 않습니다. 네. 신령한 세계, 하나님의 나라, 보이지 않는 세계를 추구하도록 하는 것이 성경의 내용이지, 보이는 세계, 세속적인 권세, 영광, 명예, 재물 이런 것들이 우리가 추구해야 될 대상이나 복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 알아야 되는데, 제일 궁금한 것은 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아담, 노아, 아브라함, 그리고 그리스도, 그리스도 오시기 이전까지는 전부 어, 중요한 인물들에게 다 아, 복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 전체가 복의 내용으로 쫙 점철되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복은 중요하죠. 구약 성경을 이해하려면은 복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구약 성경을 풀어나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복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성경에 중요한 게 아담, 노아, 아브라함에게 주어서 아브라함에게 준 그 복이 이제 그리스도 오실 때까지 역사적으로 실현되었다는 사실들이 중요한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왜 이렇게 아담, 노아, 아브라함 그리고 어, 예수님도 바로 이제 예, 복의 근원으로 오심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왜 예수님은 그러면 복의 근원으로 오셨는가 하면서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것이 첫 번째가 뭔가? 왜 하나님은 아담, 노아, 아브라함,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을 주시는가? 그 이유는 바로 뭔가? 그게 이제 예, 한번 일전에도 그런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로부터 오 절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삼천층에 갔다 그랬잖아요. 이게 벌써 바울은 이 보이는 세계 너머의 세계를 보고 온 사람이고 그 영원한 세계를 이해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세계의 본질이 뭔가? 이 세계 너머의 세계인 영원한 세계의 본질, 그 가장 근본적인 핵심은 뭔가? 그걸 바울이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로부터 오 절까지 해서 말, 밝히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다. 딱 복의 개념을 정리해 줍니다. 하늘에 속한, 반대 개념은 뭐예요? 땅에 속한. 그러니까 땅에 속한 복이 있고 하늘에 속한 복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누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에게? 당신의 아들들에게 주시기로 예정했다, 계획했다, 작정했다, 뜻이다, 이런 의미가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영원부터 가지고 계셨던 가장 중요한 뜻, 계획, 그건 바로 뭔가? 창세 전부터 가지고 계셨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당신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물려주는 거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게 영원 세계에서 창조하기 이전에 가지고 계셨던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에 창조를 할 때부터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은 뭐예요? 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하나님의 뜻이고. 그러니까 예수님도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하는 겁니까? 뜻이 뭐예요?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그 뜻은 무슨 뜻입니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그 뜻을 잘 몰라요. 예. 아, 뭐 하나님의 뜻대로 하라는데 뜻이 뭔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간단합니다. 뜻은, 하나님의 뜻은 뭔가 이거예요. 창세전부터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의 아들들에게 주시겠다는 게 당신의 뜻이에요.
그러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뭐냐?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주시는가? 그 복이 뭔가? 이거 이제 그대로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 복을 창세전부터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시기로 하나님이 계획을 했는데 이 복을 어떻게 주시는가? 아담을 창조해놓고는 바로 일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의 형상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해놓고는 아담을 만들어 놓고는 바로 하나님이 뭐 주는 거예요? 복 주시는 거예요. 왜 복을 주시는가? 이게 근거예요. 하나님이 왜 아담을 창조해 놓고 인류의 시조를 창조해 놓고 처음 시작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패턴이 뭔가? 복 주시는 것부터 시작하더라. 왜 복을 주시는 것부터 시작하는가? 창세전부터 당신이 가지고 있었던 원대한 당신의 계획이며 뜻이었기 때문에 복으로 시작하는 것은 당연한 거라 이 말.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다예요 이게. 그래서 복으로 시작해서 생육하고 번성을 시켜놨다가 이 복을 제대로 실현할 상황이 안 되니까는 심판을 하시고 노아의 여덟 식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 복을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복을 주시는 방식이에요. 예. 그 다음에 노아의 혈통에서 아브라함이 나왔는데 그 아브라함에게 또 복을 주셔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섭리하게 하셨다가 그리스도도 오셔가지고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 복된 소식, 복음. 왜 천국이 가까운 것이 복, 복된 소식이고 복음이 되는가? 하나님께서 이 신령한 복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해 주는 게 아담에게 복 주신 일 장 이십팔 절의 내용에 그대로 담겨 있다 이 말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걸 문화명령이라고 그래요. 문화명령은 뭔가? 인간이 인간들의 힘과 계획과 노력에 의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아름답게 만들기도 하고 영토를 정복하기도 하고 그리고는 다스리는 명예와 권세와 권력을 취득하는 거, 이게 문화명령인 줄 알아요. 성경은 일반적인 문화명령, 땅에 속한 것을 주는 게 아닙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아담을 창조하자마자 그 복을 그대로 구체화시켜서 주신 거예요.
그럼 그 내용을 종합해서 딱 정리해 보니까 그 복의 내용이 결국은 나라를 주시겠다는 내용이었다. 그러면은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땅에 속한 복이 아니고 하늘에 속한 복이라고 하는 것은 뭐겠습니까? 하늘에 속한 뭐예요? 나라예요. 하늘에 속한 나라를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나라도 되고, 하늘에 속한 나라를 다른 말로 하면은 천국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이다, 하나님의 나라다, 그런 말들이 땅에 속한 나라는 뭡니까? 대한민국이 있고 중국이 있고 미국이 있고, 이게 땅에 속한 나라예요. 하늘에 속한 나라는 하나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아니면은 천국, 이게 다 같은 개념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뭘 지금 보여주기 위한 겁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그리스도가 그래서 중요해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의 아들들, 자녀를 삼아서, 자녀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 들어가야 자녀입니다. 부모의 유전인자가 들어가야 자녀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나님께서 새 생명을 얻게 하신 다음에 그들에게 뭘 주시는 겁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를 유산으로 남겨주는 겁니다. 이게 성경 전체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어떤 뜻이 담겨져 있는지, 땅에 속한 복이냐, 하늘에 속한 복이냐. 두 번째, 그 복을 주신 이유는 이미 창세전부터 세우신 하나님 스스로 갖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이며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다. 그럼 그 복을 어떻게 주셨는가? 아담을 창조하자마자 아담을 하나님의 생명체로 창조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기로 창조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뭘 주는 거예요? 복을 주는 거예요. 똑같지요. 창세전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기로 계획하신 하나님이 아담을 당신의 형상과 모양 따라 창조했다는 말의 의미는 당신의 아들로 창조했다는 뜻이에요. 당신의 아들로 하나님이 직접 창조했기 때문에 그 아들에게 뭘 주는 게 당연한 겁니까? 하늘에 속한 복을 주는 게 당연한 거죠. 아버지의 뜻이고 아버지의 계획이고. 그래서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복, 그 복을 그대로 언약하신 내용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지역을 하나님이 설정을 해놓고 그 저주가 덮이지 않은 깨끗한 유토피아의 세계와 같은 에덴 동산에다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실현하려고 했는데 그 에덴 동산에서 그만 타락하고 범죄해서 이 복을, 실체적인 복을 누릴 수가 없도록 돼버린 거예요. 이 복은 저주와 사망이 없는 복이에요. 근데 이미 저주가 덮여져 버리고 사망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복의 내용은 남아있지만 그 복의 실체는 그대로 실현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첫째 아담을 통해서 세우신 복 나라는 이제 둘째 아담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말입니다. 그래서 둘째 아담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이 아담의 후손들이 그대로 연속적으로 존재해야 둘째 아담이 오실 거 아니에요. 둘째 아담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혈통으로 오게 돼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도 복을 주신 이유가 바로 뭔가? 아담에게 주신 그 복이 노아에게 계승되고 노아에게 계승된 복이 아브라함에게 계승이 되어서 지금 이 계승됐다는 것은 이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과 사람의 딸들이 나오는 것이고 육 장에서 하나님의 아들들, 즉 선택한 하나님의 혈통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도 똑같이 복을 주어서 그 아브라함의, 아브라함과 다윗의 씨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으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혈통, 역사적으로는 그 말입니다. 본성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인 거예요. 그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은 뭡니까? 딴 거 없습니다. 왜 당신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거예요? 왜 당신이 죄와 사망과 저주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의와 생명과 복을 얻게 하신 겁니까? 당신이 바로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복의 근원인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죽은 자들을 살려서 자녀를 삼고 그들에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겠다는 약속이 창세전 주어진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복 주셨고 노아에게 복 주셨고 아브라함에게 복 주셨고 그 아브라함의 복이 그리스도 때까지 연속적으로 유지되게 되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복을 통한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에게 알려준 거라 이 말입니다. 복은 다른 말로 하면 언약이에요. 예, 나라를 세워주겠다는 언약, 약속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은 하나님께서 나라를 세워주겠다는 약속을 계속하는 겁니다.
아담에게, 노아에게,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한 이스라엘의 역사가 하나님의 나라 세워주겠다는 그런 약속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신약에서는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구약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스도가 진짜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거라. 그래서 신약을 성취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을 어떻게 주셨는가? 언약과 성취로 주신 거예요. 복을 약속하시고 복을 성취하도록 하나님이 딱 원리적으로 만드셔가지고 성경을 주셔서 그 성경을 통해서 구약 성경은 복을 언약하셨고 신약 성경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이 성취된 내용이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함으로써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고 있는 이 역사적인 사실 앞에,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고 있는 역사적인 사실 앞에, 하나님의 교회가 지금도 현존하고 있는 역사적인 사실을 통해서 복을 주시기로 언약하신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을 성취하시고 지금도 그 복을 진행하고 계신다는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언약을 세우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여호와로 존재하십니다. 그걸 우리에게 확증시키는 너무도 중요한 성경의 원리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확증시켜주는 중요한 원리적 형식이고 단서가 되기 때문에 성경에서 복을 모른다면은 이꼬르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과 동일시할 수 있는 겁니다. 성경에 나타난 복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존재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형식으로 드러났기 때문에 복은 가장 중요한 성경의 개념으로 우리에게 확인될 수 있는 거죠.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복을, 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하셨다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또 한 번 확인해 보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복으로 받았다는 사실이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정말 든든한 버팀목이 되며 나의 존재와 정체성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된다는 사실 앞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복의 근원 되신 그리스도를 통한 복을 누림이 우리 삶의 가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